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겔라입니다. 네, 여러분 이번에 바바리안통이 나오지 않았습니까? 이 바바리안 신규 카드를 위해서 또 겔라가 열심히 상자를 모아놨는데 오늘 이 바바리안통 레벨, 레벨업을 위해서 상자들을 한번 열심히 모은 상자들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. 과연 겔라가 원했던 우선 사 렙은 돼야, 사 렙은 돼야지 뭐 그랜드든 한번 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. 과연 바바리안 통이 나올지. 전설보다 바바리안 통이 더 급해요. 네, 지금 겔라가 힘들게 모은 상자들, 지금 이 마상들을 언제 까냐 얘기가 정말 많았는데 이번에 자이언트 상자가 마침 딱 나왔어요. 마침 잘 나왔고 지금 크라운 상자에다가 또 비밀의 전설킹 상자까지 모아놨기 때문에 목표는 바로 네, 지금 여섯 장만 나오면 사 렙인데 과연 이 여섯 장이 나올지. 진짜 안 나올 때는 제가 예전에 도끼맨 한 장을 위해서 정말 진짜 현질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. 그때 한 사십만 원 했는데 한 장이 안 나왔는데 이번에 여섯 장은 나오겠죠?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. 우선 크상부터. 크라운 상자는 뭐 기대는 딱히 안 해요. 뭐 전설카드 한 장, 아, 영웅카드 한 장도 뭐, 어, 여기 감전돌이 렙업 다 돼가고요. 그리고 자이언트 상자 오픈해 보겠습니다. 자이언트 상자도 뭐 자이언트 상자도 영웅카드는 기대는 안 해요. 어, 제 시작은 오, 영웅카드가 하나 나오네요. 개꿀. 근데 분노 마법은 별로. 아, 이제부터 마법 상자, 마법 상자에서 네 장씩 주는데 여기서 두 장, 여기에 딱 여섯 장만 나오면 되는데 제가 사-, 지금 사냥꾼이 만렙이 아니에요. 그래서 사냥꾼 카드도 나올 수도 있고 한번 오픈해볼까요? 과연 뭐 일반 카드 필요 없어요. 어, 희귀 카드도 필요 없습니다. 영웅 카드! 바바리안 통 지금 다섯 장 나왔어요. 오케이, 좋고 느낌 좋아. 바로 갑니다. 이러면은 바로 렙업 가나요? 바로 스무스하게 레벨업이! 아, 그치. 어, 쉽게 안 되지. 오케이, 쉽게 안 되고 다시 한번 갑니다. 이쯤에서 쓱 나와주지 않을게요. 이쯤에서 사냥꾼 나오면 갑분싸. 어, 노잼. 어, 전설카드! 사냥꾼 나오네요. 어, 전설카드면 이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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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득이죠? 이득, 이득인데 사냥꾼이. 그래도 여기서 뭐, 로얄 고스트? 뿅! 아! 매직아트! 마법아처 좋아요. 마법아처. 좋고, 이제 마지막 남은! 아, 마지막은 전설킹 상자. 여기서 전설킹 상자가 지금 몇 장이죠? 어, 전설킹 상자가 영웅카드 스물세 장. 나올 확률 매우 큽니다. 진짜 안 나올 수가 없어요. 한 장이. 지금 제가 목표가 우선 사 렙이에요. 사 렙 되면은 이제 그랜드에서 이제 뭐 덱 연습 같은 거 하기 정말 좋거든요. 오픈해보겠습니다. 일반 카드 뭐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. 어, 아무거나. 뭐 아무거나. 어, 이, 이 정도까지는 안 나오면 안 되고. 어. 아, 이렇게까지 찌끔찌끔 나오는 건 별로 안 좋아해.
망했는데? 뭐 전설은 아니고요. 아, 전설이구나. 아! 와! 사냥꾼도 있고 바바리안 통도 있는데 하필이면 복제와 가드가. 여기서 전설이라도 로얄 고스트나 뭐 전설이라도 로얄 고스트나 뭐 매직 아처 정도? 어, 아니면은 뭐 메가나이트? 아, 메가나이트! 그래도 곧 있으면은 또 메가나이트가 만렙을 찍네요. 아, 그래도 목표했던 어, 아니, 아직 모른다? 아, 안다, 안다, 안다. 이건 안다, 안다. 이건 나 알았는데. 오! 아! 여기서 영웅카드! 야이 아깝소, 육만원. 어! 아직 모른다. 실버 상자 하나 남았습니다. 여기서 영웅카드 한 장만 나올 일이 없죠. 아, 진짜 아깝다. 네. 아, 지금 제가 딱 바바리안 통이 딱 한 장만 있으면은 사 렙이 찍는데, 아, 아쉽게 삼 렙으로 좀 그랜드 도전을 해봐야겠네요. 이제 그래야지만 뭐 꿀덱도 찾고 하는데, 아, 너무 아쉬운데. 네, 이렇게 해서 겔라가 힘겹게 모은 이 상자를 언제까지 얘기가 정말 많았는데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아쉽게 뭐 사 렙은 찍지 못했지만 그래도 전설이 두 장이나 나와서 뭐 이 정도면은 현실적으로 이득이죠. 뭐 영웅카드야 차차 모으면 되니까. 네, 여러분, 오늘 겔라가 힘겹게 모은 상자들 좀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저는 그러면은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다음에 만나요. 안녕.
Just have a whistle and blow.